안녕하세요. 하초사랑합니다. 제가 만든 화분 한번 볼까요? 첫 번째 화분입니다. 돌려볼게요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여기 주머니는 제가 로즈마리 말려가지고 주머니 만들었어요. 로즈마리 넣어놓은 주머니입니다. 로즈마리 향이 나요. 이렇게 첫 번째 화분이고요. 두 번째 화분 보실까요? 이렇게 돌려볼게요. 네, 두 번째 화분입니다. 이렇게 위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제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세 번째 화분 보실까요? 옆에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렇게 먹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. 너무 이거 쳐다보면 이 아이를 쳐다보면은 행복해지는 것 같아요. 너무 예쁘고요. 제가 만들었지만은 예쁩니다. 달콤한 것 같아요. 달콤한 사랑. 네, 이렇게 만들었답니다. 세 번째 화분 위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예, 이렇게 되어 있고, 위에 보실까요? 이렇게 돌려볼게요. 이렇게 되어 있답니다. 세 번째는요, 그냥 작은 아이 귀엽게 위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제가 골프공을 3개 넣어놨어요. 이렇게 여기 앞입니다. 이렇게 제가 제 세트로 이 두 아이를 진열해 놓거든요. 제가 만들었지만은 예쁘고 흐뭇하게 꽃 심기가 다육이 심기가 아까워서 지금 이렇게 하나씩 만들어가 이렇게 괜찮은 제가 마음에 드는 작품은 테이블에 올려놓고 감상하고 있답니다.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고맙습니다.